반갑습니다. 대성마이맥 이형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 구평 모의고사 사회문화 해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주요 문항을 좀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험 보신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뭐 중요한 시험이긴 했지만은 수능은 아니니까 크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음, 자, 우리가 구평을 가지고 이제 수시에 대한 가이드도 좀 잡을 거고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내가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과정에서 어떤 것을 좀 더 보완해야 될지, 또 어떤 것을 좀 더 내가 음, 잘하고 있는지 등등에 대해서 한번 점검하는 시험이 바로 구평입니다. 지금까지 공부했던 모든 어떤 방법이라든가 양을 부정하시지 마시고요. 잘하고 있는데 이런 이런 부분들만 조금 더 개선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이번 시험 통해서 내가 알게 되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점수가 조금 떨어졌다고 해서 지금 하고 있는 방법 자체를 내가 다 바꾸게 되게 되면 또다시 혼란에 빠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자, 남아있는 기간 동안 어떻게 해야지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지 잘 생각하시고, 자, 이번 시험은 그런 것에 대한 어떤 뭐 기준, 또 내가 공부하는 방법이라든가 등등에 대한 조금의 개선을, 점을 찾아내는데 좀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회문화로 이야기해보면 사회문화는 일단 음, 자료분석 문제, 도표 문제가 두 문제 좀 줄어들었습니다. 자, 대신에 자, 군데군데 함정이 있는 여러 문제를 통해 가지고 학생들에게 시간을 분명히 좀 끌게끔 만들었고, 자, 이런 문제일수록 개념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다 파악하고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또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내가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내가 문제를 풀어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연습도 분명히 좀 필요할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자, 그래서 저는 주요 문항을 해설을 하되 어떤 이게 어떤 문항에 대한 정확한 모든 선지에 대한 해설보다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되는지 여기에 좀 더 주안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 번 문제부터 한번 볼게요. 제시문은 다 읽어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 번은 질적 연구 방법은 활용하지 않았죠. 질적 연구 방법은 자, 연구 대상의 어떤 심층적인 부분에 대한 이해를 하고자 하는 건데 질적 연구 방법은 활용하지 않았고, 자, 이 번, 삼 번 어떻게 보면 거의 연결되는 선지 같아요. 실험 집단이라는 내용을 보는 순간 우리는 뭐 생각해야 돼? 실험법인지부터 생각을 하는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어, 실험법인지가 확인이 되는 순간 독립변수에 의한 처치나 조작이 가해지고 있는지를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첫 번째 행동은 어, 집단 간 경쟁이라고 하는 게 독립변수야. 그러면 집단 간 경쟁을 하게끔 한 내용이 내가 읽어 내려가는 과정 속에서 있었는지만 보면 될 것 같아. 보니까 경쟁 모둠의 존재를 알리고 나서 상품 제공한다고 공지했다는 이야기는 결국 집단 간 경쟁을 하게끔 했구나. 그러니까 뭐다? A와 B는 실험 집단이 맞구나. 대신에 C와 D는 어떤 존재지라고 봤을 때 C와 D는 A와 B의 활동을 관리하고 있는 거고 관찰하고 기록을 하고 있는 집, 모둠이 되는 겁니다. 통제 집단은요, 실험 집단, 실험 집단의 모습을 뭔가 비교하기 위해서 원래 모습 그대로 두고 있는 게 통제 집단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얘는 아니구나. 그럼 마찬가지로 삼 번은 일 일차, 이 일차 모두니까 어, 핵심은 여기가 될 건데 일 일차는 뭐다? 독립적 가업을 수행하게끔 한 거니까 집단 간 경쟁이라고 하는 것을 처치를 하지 않았다. 다음에 사 번은 기역은 갑의 연구야. 갑의 연구에서 일 차 자료에 해당한다고 나왔는데 갑이 직접 조사했다 또는 갑이 직접 뭔가 체크했다 이런 건 꼭 아니잖아. 우리가 질문지법을 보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조사, 내가 설문지 주고 대상자들이 체크한 걸 바탕으로 나는 수집하고 분석하게 될 건데 그런 자료도 전부 다 일 차 자료입니다. 즉, 음, 이 연구, 이 자료는요, 갑의 연구에서 처음 조사되고 처음 확인된 자료예요. 다른 연구에서 확인되고 조사된 자료를 가공해서 쓰거나 또는 필요한 부분을 가지고 와서 내가 활용하고 있는 게 아니고 갑의 연구에서 처음 조사되고 확인된 자료가 되고 수집된 자료가 되는 거니까 당연히 이 친구는 갑의 연구에서 일 차 자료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맞죠? 자, 다음에 오 번은 칭찬과 비난 횟수인데 종속 변수는 긍정적, 긍정적 평가예요. 그러면 우리가 좀 쉽게 생각하자고요. 칭찬이 증가를 하고 비난이 감소를 한 것을 같이 확인을 하게 되면 그러면 긍정적 평가가 증가했구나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자, 둘 다 뭡니까? 종속 변수에 대한 조작적 정의입니다 라고 해도 될 것 같아. 대신에 만약에 칭찬 횟수는 조사하지 않고 비난 횟수만 조사했으면 이 연구는 문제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비난 횟수가 준다고 해서 긍정적 평가가 증가를 하는 것은 분명히 아닐 거거든요. 단정을 할 수는 없을 거거든. 그래서 자, 얘는 이거 증가, 이거 감소 통해서 이거 확인했다가 될 거니까 둘 다 그냥 조작적 정의구나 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칠 번인데요. 자, 칠 번을 가기 전에 학생들이 좀 틀렸던 육 번 한번 보시면 육 번은 음, 문화 속성에 대한 문제인데 문화 속성이 다섯 개 있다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알고 있을 건데, 자, 이 문제는 오른쪽에 있는 말풍선에 있는 내용을 정확하게 안 보고 풀어서 분명히 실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 자, 나와 있는 일 번에서 오 번 선지 자체가 문화 속성 중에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자, 이런 문제 풀 때는 갑을 정은 옳은 사례 이야기했습니다라고 이야기하면 갑을 정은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병은 기역, 무는 니은입니다라고 이야기하면 병 옆에다가 학습성, 그치? 자, 그리고 무 옆에다가 공유성을 적어놓고, 아, 병은 학습성의 사례가 나올 거고 무는 공유성의 사례를 제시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푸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특별한 내용이 있는 게 아니고 말풍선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정확하게 내가 파악을 하고, 아, 이런 게 함정이구나, 아, 이렇게 이렇게 내가 찾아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푸시게 되면 실수가 없었을 겁니다. 육 번 되게 좀 아쉬워요. 자, 실수하신 분들은. 자, 다음에 칠 번인데요. 자, 칠 번은 자, 제가 하나하나 다 찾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부터 한번 먼저 볼게요. 첫 번째는 갑이 작성한 내용이라고 나와 있는 게 있고, 자, 작성한 내용 그리고 을이 속해 있는 이런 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모의고사 통해 가지고 속해 있다는 연습을 많이 했, 했는데, 자, 이런 내용들은 좀 생소할 것 같아요. 작성한 내용. 그러면 작성한 내용은 여기에 있는 내용만 보고 판단하는 거고, 자, 갑을병이 속해 있다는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의 대화를 통해서 나오는 집단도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야. 예를 들면 땡땡 시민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병 이렇게 나오는 순간, 어, 병은 뭡니까? 여기에다가 여기에 나와 있는 것 중에 소속되어 있는 거에다가 뭐다? 시민단체도 소속이 되어 있구나. 비록 여기에 작성한 내용은 없지만은 병도 뭐다? 시민단체에는 소속되어 있구나. 자, 또 자, 시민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자, 예정인데 뭐 취업 박람회입니다. 참석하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또 병은 고등학교 선배가 운영하는 대안학교인데 함께 활동하고 있는 갑이에요. 그러면 갑 같은 경우는 뭡니까? 어, 여기는 대안학교에 소속되어 있네. 그치? 자, 교내 독서 모임입니다. 교내 독서 모임에서 함께 활동하고 있는 거니까 뭐다? 여기가 또 교내 독서 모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적어 놓고 일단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자, 다음은 작성한 내용에만 있는, 작성한 내용을 찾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소속되어 있는 것을 좀 구분해 줘야 될 거잖아. 예를 들면 자, 취업, 취업상담센터는 소속된 게 아니고 작성한 내용에만 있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는 교내 독서 모임이라고 이야기하면 어, 교내 독서 모임은 내가 뭐다? 작성한 내용에도 있지만은 소속된 집단에도 있는 거구나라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표시를 조금 다르게 해줘야 될 것 같아. 자, 동창회는, 동창회는 작성한 내용에, 작성한 내용에만 있습니다. 동창회 자체는 자, 연구자가 일반적으로 졸업을 하고 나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소속되어 있다, 작성한 내용에만 있다라고 하는 것을 구분하고 문제를 풀어줘야 될 것 같아. 마지막으로 조심할 거는 재학생이야. 그러면 이 재학생이라는 이야기는 갑, 을, 병은 모두 다, 모두 다 여기에다가 뭐까지 더해지는 거야? 무슨 무슨 대학교도 전부 다 소속이 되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푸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 나와 있는 내용들 중에서는 공식 조직을 찾으세요라고 이야기하면 목적이 과업인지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차적 사회기관이라는 이야기는 가족과 또래 집단 뺀 나머지를 찾아내시면 되는 거고, 자발적 결사체라고 이야기하면 친목 집단, 시민단체, 무슨 무슨 협회, 그치, 여기 방송인 협회 이런 것들, 협회가 이익 집단에 소속되어 있구나 라고 하는 거, 이익 집단에 해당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만 잘 찾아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방송인 협회도 자발적 결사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내셔야 돼요. 자, 공식적 사회기관은 다 알다시피 학교, 학과처럼 교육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기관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다음에 사 번도 이 차 집단이 나오는 순간 공식 조직 개수하고 같을 수밖에 없어요. 이 차 집단은 결국 간접적인 접촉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고, 수단적 인간관계 지배적인, 자, 목적이 과업인 애들 찾으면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비공식적 사회기관은 공식적 사회기관을 제외한 나머지를 찾으시면 되는 거고, 비공식 조직이 나오는 순간 공식 조직을 전제로 하는 친목 집단, 여기서 뭡니까? 교내 독서 모임이 대표적인 비공식 조직이 될 겁니다. 맞죠? 자, 칠 번은 음, 다시 복습을 하면서 내용을 보시되 내가 자발적 결사체에 소속되어 있는 집단이 어떤 건지가 잘 기억이 안 나면 공부를 정확하게 더 하시고, 자, 또 나머지는 아, 이런 문제 나왔을 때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겠다. 그렇지, 다른 사람들의 대화 내용을 통해 가지고 소속되어 있는 집단도 찾아내야 되겠다. 그리고 물어보는 문제가 소속되어 있느냐 또는 작성한 내용이냐 등등처럼 여러 가지 형식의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됐습니까? 자, 다음에 십 번 한번 봅니다. 자, 십 번은 자, 푸는 방법은 되게 다양해요. 그냥 차분하게 따져놔도 좋은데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권유를 합니다. 뭐냐면 A가 질문지법이라고 이야기하면 머릿속에 그럼 B나 C는 B는 면접이나 참여 관찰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경우의 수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A가 질문지법이면 여기부터 보세요. B와 C는 각각 면접이나 참여 관찰법 중에 하나예요. 그치? 그러면 B와 C를 구분할 수 없는 내용인지를 보시면 됩니다. 맞죠? 그래서 질적 자료 수집할 때 활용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둘 다 뭐다? 질적 자료 할, 자, 질적 자료를 수집할 때 활용되는 거니까 들어갈 수 있다가 돼야 될 거라고. 자, 똑같이 A가 면접이라고 이야기하면 B나 C는 질문지나 참여 관찰법이 되면 되는 거야. 그러면 먼저 확인할 거는 A와 B를 확인하는 게 아니고 B와 C를 통해서 먼저 확인하는 게 더 좋은 거라고. 이 질문 자체가 B와 C, 즉 질문지법이나 참여 관찰법을 구분할 수 없는 질문지를 보면 되는 거라고. 근데 봤더니 의사소통을 할 수 없는 대상으로부터 자료 수집이 가능합니까? 라고 이야기하게 되면 참여 관찰법은 예, 질문지법은 아니요가 될 거니까 자, 얘는 들어갈 수 없다가 돼야 될 거잖아. 이런 식으로. 또 C가 참여관찰법이라고 하면 A와 B가 결국에는 면접이나 질문지법이 돼야 될 거라고. 그러면 먼저 여기부터 따져보는 게 필요한 거라고. 응답이 필수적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어? 둘 다 필수적이니까 구분할 수 있는데? 그치? 아, 자, 구분할 수가 없는데 라고 이야기하는데 보니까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잖아. 그치? 그러면 아, 이 질문은 여기 어떻다? 들어갈 수가 없는 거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가 주어져 있을 때 나머지를, 나머지를 아, 얘가 이거라면 쟤가 저거라면 따지지 말고 확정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게 더 좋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야. 또 마지막에 오 번을 보시게 되면 자, 문맹자에게 사용하기 어렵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자, 세 개 중에서 뭡니까? 아, 얘는 질문지법만 얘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맞죠? 자, 그런데 B는 이런 논이라고 이야기하면 양적 연구가 되는 건데 이 말은 B가 질문지법입니까? 라고 묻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질문이 되는 거야. 그치? 근데 나 B는 여기, 여기에 둘 다 들어가지. 근데 질문지법만의 특징인데 얘는 어디에 A나 자 A나 C가 뭐가 되든지 간에 전부 다 뭐다 구분할 수가 있다가 될 거라고. 그러니까 B는 절대 질문지법이 될 수가 없으니까 이 문제는 오 번은 정답이 될 수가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문제 푸는 요령이 중요한 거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 A, A가 뭐라면 이야기했을 때 B, C 찾는 거. 여긴 A, B로, A, B를 바탕으로 찾는 거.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 저 질문에 해당하는 내용이 질문지법만 된다는 거 찾고, 그리고 B가 질문지법이 될 수 있는지를 봤을 때 될 수 없구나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다음에 십삼 번입니다. 자, 십삼 번은 자, 문화 변동에 대한 이야기인데, 음, 자, 이 번에 보세요. 문화 접변이 나타났다고 이야기했을 때 문화 접변은 문화 체계 간의 접촉에 따른 변동입니다라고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맞죠? 자, 그런데 음, 비국 영화인에게 기법을 배웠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자, 그리고 자, 영화 상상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비국 어업인들은 조업 중 C국 어업인, 어업인들이 끓여준 라면, 그치? 그러면 C국은 뭡니까? 자, 여기 어업인 통해서 전파된 거니까 이것도 직접 전파가 되는 거고. 자, 비국 요리사가 C국 라면 자국의 전통 소스를 가미해서 다시 개발한 건 뭡니까? 전파된 문화 통해서 뭔가 더해져 가지고 새로운 걸 만든 거니까 얘는 융합의 사례가 되면 될 것 같아. 그치? 자, 비국의 비빔라면 조리 방식은 C국에도 전파되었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음, 문화 접변이 나타났다고 나오게 되면 직접 전파면 그냥 문화 접변입니다 라고 해도 상관이 없고, 또는 융합, 동화, 병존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면 접변입니다 라고 따지면 됩니다. 필요한 내용은 아닐 거고, 자, 영화 제작 기법이라든가 라면이라든가 또 자, 라면 조리 방식, 그치? 방식, 어떤 물, 물질 문화를 만들어내는 방식들, 기술, 도구 전부 다 뭐다? 물질 문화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방식이나 기술, 도구 전부 다 물질이 되는 거니까 오 번을 이야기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 문화가 뭐 만질 수 있다, 터치할 수 있다 이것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만들어내는 방법들, 기술 전부 다 물질에 해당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십사 번인데요. 자, 십사 번은 한번 보세요. 십사 번은 음, 사회운동에 대한 내용이 나왔는데, 음, 사회운동은 머릿속에 다수의 자발적인 참여, 뭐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어떤 체계적인 모습들, 목적을 달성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또는 공통의 신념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뭐 특별하게 기획은 할 필요가 없었고 니은하고 디귿만 볼 건데요. 자, 나는 지금 보게 되면 사망을 했는데 추모를 위해서 현장에 모인 사람들이 자, 요구하는 메모를 남겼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저 사람들은 비록 자발적으로 모인 건 맞지만은 체계적인 활동의 모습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일시적인 모습으로 이야기만 할 거기 때문에 뭡니까? 얘는 사회운동이라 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죠. 자, 반면에 디귿은 여성운전금지법, 어, 여성 권리 신장 이것만 보니까 뭔가 부조리 해소하고 개혁 추구했다라는 모습을 보이겠지만 선거 공약을 내세운 건 뭡니까? 사회운동 자체가 아니죠. 사회운동은 다수의 자발적인 참여에 의해서 나타나는 집합 행동의 모습이에요. 개인이 난 이렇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사회운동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일 인 시위도 사회운동으로 안 보거든요. 그래서 사회운동은 기본적으로 다수의 자발적인 참여를 바탕으로 하는 집합 행동의 모습이다. 선거 공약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개인의 어떤 주장이나 의견을 펴는 모습은 사회운동으로 볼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개념적인 면에서 따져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십오 번인데, 자, 십오 번은 음, 좀 특이하게 나온 건 그런 거죠. 특이하게 나온 거는 수급자 수가 나온 겁니다. 수급자 수가. 그치? 보통은 비율이 나오고 나서 수를 찾는 문제인데 그냥 수를 주고 나서 비율에 대한 이야기를 막 물어봐요. 근데 그냥 천만 명입니다. 또 나오고 T년과 T 플러스 삼 년, 삼십 년 모두 남녀 전부 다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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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라고. 그러면 결국에 뭐 남녀, 남자 인구 중에서 또는 T 플러스 삼십 년 인구 중에서 T년 인구 중에서 하더라도 분모가 다 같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간단하게 문제를 풀면 좋을 것 같아. 자, 볼까? 자, 기역은 T년에 수급자에 대한 부정적 낙이 나는 순간 공공부조예요. 근데 자, 공공부조는 가제도가 되거든요.
자, 남성 수급자 수는 여성 수급자 수의 세 배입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남성 수급자 수는, 자, 가를 봤을 때, 음, 자, 남성은 얼마입니까? 남성은 십오. 그 다음에 여성은 사십오. 자, 여성이 남성의 몇 배가 돼야 돼? 세 배가 돼야 되겠지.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수혜자 비용 부담 원칙을 적용하는 제도의 수급자 수는 육십만 명 증가했다는 이야기는 그냥 사회보험이 몇 명 증가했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것밖에 안 돼요. 맞죠? 근데 중요한 거는 수급자 수니까 남성과 여성을 두 개 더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남성과 여성을 두 개 더했을 때, 자, 이십 더하기 사십, 그치? 증가한 수는 총 육십만 명입니다. 라고 찾아내면 되고. 자, 다음에 디귿은 상호부조 원리가 적용되는 제도의 수급자 중 남성 수급자 비율은 T 플러스 삼십 년에 여성 수급자 비율보다 더 낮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음, 자, T년에 상호부조라고 이야기하면 사회보험을 이야기합니다. 맞죠? 자, T년에 사회보험을 보시게 되면 남성은 육십, 여성은 사십, 맞죠? 자, 그 중에서 뭐다? 남성 수급자 비율이 될 거니까 결국 육십 더하기 사십분의 얼마? 육십을 하라는 이야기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은 T 플러스 삼십 년에 강제가입이 적용되는 제도의 수급자 중 여성 수급자 비율입니다. 그러면 T 플러스 삼십 년 보시게 되면 팔십 더하기 팔십, 팔십 더하기 팔십분의 팔십이니까 얼마입니까? 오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될 거잖아. 그치? 이렇게 될 거니까. 이렇게만 적어내면 돼요. 자, 마지막에 리을은 T년의 각국 인구 중 T 플러스 삼십 년의 각국 인구 중 비율인데, 봐봐. 어차피 우리가 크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건 여기 인구나 여기 인구는 어때 지금? 여기 인구는 같아요. 같기 때문에 결국 여기 수나 여기 수만 비교해서 문제를 풀어도 괜찮은 거야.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비율에 대한 문제가 나올 때 중요한 거는 분모인데, 자, 분모인데 여기서는 T년의 각국 인구나 T 플러스 삼십 년의 각국 인구 자체가 동일한 상태가 될 거니까 굳이 뭐 이천만 명 중에 얼마 구하지 말고 여기에 해당하는 수가 더 많으면 비율도 높구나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도 괜찮다는 겁니다. 맞죠? 혹시나 문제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 어, 분모 같네? 그럼 결국 수만 비교하면 끝나겠구나. 수를 물어보든 비율을 물어보든지 간에 분모가 같으면 우리는 더 간단하게 문제를 풀어내시면 될 거란 이야기. 자, 다음에 음, 자, 십구 번인데요. 자, 우리가 십구 번은 봐봐. 자, 점수 찾는 문제가 나오면 애들이 힘들어할 수도 있는데요. 밑에 보시게 되면 A는 B는 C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 문제는 확정이 되는 거야. A, B, C가 뭔지 정확하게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자, 어떤 몇몇 문제에서 보게 되면 A는 정해지는데 B와 C는 안 정해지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가능성 좀 낮지만. 그런데 음, 문제 선택지 자체가 A, B, C가 정해지게 되면 그냥 우리는 위에서 이제 점수를 통해 가지고 확인을 해 나가면 된다는 거야. 봐. 자, 먼저 눈에 띄 여기 삼, 둘 다 삼 점이야. 삼 점. 자, 왼쪽 질문 무시하고.
그러면 삼 점인데 지금 보면, 그쵸? 아니요, 예. 예, 아니요야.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이 말은 한 명이 맞으면 한 명이 틀린다는 이야기야. 여기가. 여기도 어때? 한 명이 맞고 한 명이 틀려야 된다는 이야기야. 왜냐하면 갑은 을은 하나만 틀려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갑은 어딘지 모르겠지만 여기 아니면 여기가 틀렸을 거란 이야기예요. 이 말은 여기가 맞아요. 여기도 맞아요. 그럼 여기는 틀렸고 여기도 틀렸네. 여기도 여기도 맞고 여기도 맞은 거야. 그럼 봐봐. 얘가 이 점이 돼야 돼. 그럼 여기도 어때? 여기가 일 점, 일 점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이야기야. 간단하게. 괜찮아? 그러면 결국 음, A, C는 B와 달리라고 이야기했을 때 B가 상상론이 나올 거고, 맞죠? 자, 그리고 A는 B와 달리 원동력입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니요에서 일 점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A가 기능입니다 라고 찾아내면 되는 거라고. 이해돼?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문제도 생각했던 것보다 실제 평가원이나 수능에서는 너무나 어렵게 뭔가 열려있는 상태에서 A는 기능이지만 B와 C는 이 경우는 뭐다, 쟤는 저다 이렇게 나오진 않을 거라고. 닫혀있는 문제가 분명히 보이게 될 거고, 자, 이렇게 나왔을 때는 삼 점이라고 하는 것의 어떤 특징을 생각하시고 하나만 틀려야 되는 거니까 갑은 결국 여기, 갑과 병은 여기, 여기는 같이 맞아야 된다. 그러면 이걸 봤을 때 어, 을을 봤는데 어, 틀려야 되네. 그럼 여기는 맞아야 되는 거구나 라고 해서 여기에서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시작하게 되면 이 문제는 수월하게 문제를 풀 수가 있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밑에는 선지가 봐봐. 상호의존관계 기능이잖아. 기득권층이 이걸 대변한다. 이것도 당연히 기능이 될 거니까 특별하게 내용상 어려운 건 전혀 없고. 자, 마지막 이십 번 한번 보시면 음, 자, B가 나와 있습니다. 맞죠? 자, 비율 중 하나가 나와 있고, 자, 각국에서는 유소년 부양비가 오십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이것 가지고 이제 A, B, C가 뭔지 한번 찾아보라는 이야기야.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비율의 B가 나와 있는 거니까 우리는 빠르게 B를 한번 찾아보자고요. 자, 갑국은, 갑국은 T년, T 플러스 오십 년 이렇게 한번 봤을 때 음, A, B, C를 찾자 먼저. 자, 먼저 B 더하기 C가 나와 있지만은 B의, B와 C의 관계가 나와 있네. 그럼 B와 C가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래요. 근데 얘가 사가 됐다는 이야기는 여기가 사면 여기는 얼마 되면 돼? 육이 되면 되는 거니까 A는 육이구나 라고 이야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봐봐. A, B, C가 이렇게 찾아졌는데 T년의 유소년 부양비는 오십이 나와야 된대. 이 말은 부분의 U가 얼마다? 오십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어, A가 뭐다? 부양인구구나. 그리고 C가 유소년 인구구나. 자, B는 뭡니까? 노인 인구구나, 노년 인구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인구가 십 퍼센트 감소했다라고 나오는 순간 기본적으로 비율 중 하나로 나왔으니까 이 문제는 비율을 구하시면 돼요. 즉 유소년 얼마입니까? 유소년은 삼십 퍼센트구나. 자, 그리고 부양인구는 육십 퍼센트구나. 노인은 십 퍼센트구나 라고 비를 바탕으로 비율을 구하시면 되는 거야. 그럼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보게 되면 T 플러스 오십 년 같은 경우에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건 좀 지울게. 자, 이 비율은 뭡니까? 지금 유, 부, 노의 비율이 만들어진 거야. 자, 을국 같은 경우에는 을국은 자, 삼십, 오십, 이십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자, 다음에 T 플러스 삼십, 오십 년은 자, 그쵸? 삼십, 육십오, 야, 삼십, 육십오, 오입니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고, 자, T 플러스 오십 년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삼인데 A는 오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질 것 같아. 그치? 자, 그리고 나서 자, 일 번은 노년 부양비는 그대로 가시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자, T, T년 노년 부양비는 얼마입니까? 육십분의 십. 여기는 육십오분의 오인데 분자는 두 배지만 분모는 다르니까 두 배는 아니다. 다음에 T 플러스 오십 년의 유소년 인구는 갑국과 을국이 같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수를 따져야 될 겁니다. 그러면 수는 십 퍼센트 감소했다. 그치? 유소년 인구가. 어때? 여기는 자, 똑같이 백, 자, 백이라고 가정했으면 여기는 삼십 명일 건데 감소하면 얼마입니까? 여기는 이십칠 명이 될 거고요. 자, 을국은 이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라고 이야기하면 삼십 중에 얼마? 삼십 중에 이십 퍼센트 감소하면 여기는 이십사가 되면 되는 거잖아. 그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번이 답이 될 수가 없겠구나. 자, 삼 번은 초고령 사회라는 이야기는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집을 보면 되는 건데 이십 퍼센트 이상인 사회, 그치? T 플러스 오십 년 둘 다 얼마입니까? 둘 다 이십 퍼센트. 뭐 특별한 문제가 없고. 자, 저출산 고령화는 그치? 자, 답이 될 수가 없고 여기서는 자, 보다시피 자, 다음에 오 번은 T년의 부양인구는 음, 을국이 갑국보다 많고 T 플러스 오십 년의 부양인구는 갑국 을국도 많다. 봐봐, T년의 인구 같다고 나와 있잖아. 백, 백. 그럼 여기는 이십칠 하는 순간 여기는 사십오. 자, 여기는 십팔 이렇게 가면 될 거고. 자, 여기는 자, 이십 퍼센트를 빼면 되는 거니까 여기는 사십 명, 여기는 십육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를 비교해 주면 될 겁니다. 봐봐. 아무로, 아무리 봐도 특별한 문제가 있지를 않아요. 자료분석 문제에서도. 그래서 음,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게 되면 일단은 개념에 대해서 문제, 개념에 대해서 내용을 좀 더 꼼꼼하게 정리를 하고, 그리고 자, 아까 전에 봤던 어떤 칠 번 문제라든가 십 번 문제처럼 나왔을 때 내가 차분, 뭐 따져보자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표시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확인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라고 하는 그런 방법적인 면, 요령적인 면을 조금 내가 가지고 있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도표 같은 문제는 구평이 쉬웠으니까 수능에도 무조건 쉽게 나오겠지 단정 짓지 말고 지금처럼 하는 것처럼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만약에 여기보다 문제가 조금만 더 어렵거나 원래 원리가 나오게 되면 연습을 안 하게 되면 금방 감각을, 감을 잃게 되게 되는 거니까 지금 하시던 대로 연습을 사회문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시험 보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음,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정리 잘 하셔가지고 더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자, 해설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